이십구장 오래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이 이러하니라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국 땅에서 너희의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거기 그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내 눈에서 보았느니라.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 날까 그 여호와께서 너에게 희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주께서 사십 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게 하셨거니와 너희 몸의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너희에게 떡도 먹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도 마시지 못하게 하셨으면 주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 알게 하려 하십니라. 너희가 이곳에 올 때에 에스본 왕 시온과 바상왕 오기, 우리와 싸우려 나왔으므로, 우리가 그들을 치고 그 땅을 차지하여, 느부벤과 각과 문하세 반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나니, 그런 점 너희는 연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아는 모든 일을 형통하리라. 오늘 너희 곧 너희의 수령과 너희 집파와 너희, 너희 장로들과 너희 지도자의 모든 남자와 너희 이와들과 너희 아내와 및내 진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를 베는 자로서 물을 는 자까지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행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신 대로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진이 내 하나님 되시기로 함이니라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에게 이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니라 우리가 여국당에서 살았던 것과 너희가 이런 나라를 통, 통과한 것을 너희가 알며 너희가 또 그들 중에 있는 가정한 것과 목적과 은금과 후상을 보았느니라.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집하나 오늘 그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상길까 염려하며 독조와 속의 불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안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려 할까 함이라 요와는 이런 자를 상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그 여호와의 분노와 질지부를 보시며 또이 책에 기록된 모든 조주를 그에게 더하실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지워버리시되 여호와께서는 거의 이스라엘 모든 집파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이일법적로 기록된 모든 언약의 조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나니 더하시니라. 그 뒤에 일어나는 너희의 자성과 멀리서 오는 계기, 그 땅의 재앙과 요와께서그 땅에 유행시키시는 질병을 보며, 그온 땅의 유황이 되며, 소금이 되며, 또 불에 다서 심지도 못하며, 별 시간도 없으며, 거기에는 아무 불도 나지 아니함미 애적의 요와께서 진노와 격분을 외하신 소동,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의무진과 같은 을 보고 물을 것이요. 여러 나라 사람들도 묻기로 요와께서 어째 이 땅이 같이 행하셨느냐, 이 같이 크고 명이하게노하시면 무슨 뜻이냐며 하 그때 사람들이 대답하기를 그 무리가 자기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의 일곱에서 인도해 내실 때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버리고 가서 자기들이 알지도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도 아니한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그들을 섬기고 저란 까닭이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땅에 진노하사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조주대로 재앙을 내리시고 여호와께서 또진노를 격분과 크게 동의하심으로 그들을 이 땅에서 뽑아냈사다른 나라에 던지신 오늘과 같이 하리라. 감이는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속하였거니와 나타나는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려 행하게 하심이니라. 아멘. 내가 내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내게 임함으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너와 네 자손이 한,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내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천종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궁휼이 여기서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실 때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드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쫓겨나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내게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내게 선을 행 행한 삼사 너를 내조선들보다 부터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내 하나님 여호께서내 마음과 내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비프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또칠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라 너로 생명 얻게 하실 것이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적군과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던 자에게 이 모든 저주를 내리게 하리시리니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의 말씀을 청정하고 내가 오늘 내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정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교례를 지키고 내 마음을 다하여 뜻에 다하여 여호와 내 하나님께 돌아오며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내 몸의 소생과 내 가축의 새끼와 내 철도리 소산을 많게 하시고 내게 복을 주시되 고. 요와께서내 조상들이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내게 복을 주시리라 내가 오늘 내게 명령하 이 명령은 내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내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여행하게 하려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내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음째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보라 내가 오늘에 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내 앞에 두었나니 혼대가 오늘에게 명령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 그의 명령과 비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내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그러나 내가 만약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냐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며 내가 오늘 너에게 선언하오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희의 날이 되지 못할 것이니라. 내가 오늘 하늘과 땅과 아, 땅을 불러 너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내 앞에 두었은지 너와 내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내 생명이시요 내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내 조상 아브라함과 있을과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내가 거주하리라. 아멘. 아멘. 신명기 3 1일장또 모세가 가서 온 이스라엘 내게 이 말씀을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 나이 120에서라, 내가 더 이상 기부하지 못하겠고, 여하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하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내 하나님 여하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게, 이 민족을 내 앞에서 멸하시고, 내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요사는내 앞에서 건너갈지라. 또한 여하께서 이미 멸하신 아무리 왕 시온과 옥과 밑, 그 땅에 행하신 것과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실 것이라. 또한 여하께서 그들을 너희 앞에 민주시리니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영령들로 그들에게 행할 것이라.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 떨지 말라. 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가여 여하 그와 너와 함께 가시며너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할 것이미라 하고 또 모세가 요호수를 불러 온이스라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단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해 주시려 명세하신 땅에 들어와서 그들에게 그 땅을 다 차지하게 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여호와 요하 그가 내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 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또 모세가 이 일법에 서서 요와 언약계를 맺는 내 자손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들에게 주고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이르기를 배칠년 끝에 고면제제의 그 초막절에 온 이스라엘이 이내 네 하나님 호와앞그 택하신 곳에 모일 때에 율법을 낭도하 오늘 이스라엘에게 듣게 할 지니 거의 백성이 남녀와 어린이와 내성읍안에 거류하나 타국인을 모으고 그들에게도 듣고 배우고 내네 하나님 여호와를경외하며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고 또 너희가 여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 거주할 동안에 이 말씀을 알지 못하는 그들의 자녀에게 듣고 내 하나님 여호와 경애하기를 배우게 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죽을 기한을 가까웠 왔으니 여호수를 불러서 함께 해막으로 나아오라 내가 그에게 명령을 내리리라 모세와 여호와가 나아가서 해막에서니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장막을 나타내시고 구름 기둥은 장막 문 위에 머물러 있더라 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조상과 함께 누오리라니와 이 백성을 그 땅으로 들어가 엄난 이그 땅의 이방신들을 따르며 일어날 것이요 나를 버리고 내가 그들과 맺은 언약을 어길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며 그들을 버리고 내 얼굴을 숨겨 그들에게 보이지 않게 할 것인지 그들이 삼킴을 당하며 허당한 재앙과 환란이 그들에게 임할 때 임할 때 그들이 말하기를 이 재앙이 우리에게 내리 며 우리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지 않는 까닭이 아니냐 할 것이라 또그들이돌이켜 다른 신들을 따르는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때 반드시 내 얼굴을 숨기리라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이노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쳐 그들의 입으로 부르게 하며 이 노래를 하여. 나를 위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내가 그들의 자손들에게 맹세할 바 잡과 꼬리 흐르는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드린 후에 그들이 먹어 배부르고 살찌며 더럽켜 다른 신들을 삼키며 나를 멸하, 멸시하여 내네 연약 어기리니 그들이 수많은 재앙과 활란을 당할 때 그들의 자손이 부르기를 잊지 아니하니 노래가 그들 앞에 전문처럼 되기라 나는 내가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리기전 오늘 나는 그들의 생각하는 바를 아느라 그러므로 모세가 그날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쳤더라. 여호께서또 눈의 아들 여호수에게 명령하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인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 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살리라 하시니라. 모세오가 그 율법의 말씀 을다 책에서 써서 묻힌 후에 모세가 여호와 언약궤를 맺는데 이스라엘에게 명령하 이르되 이율법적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 언약궤 곁에 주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너희 내가 너희여 번역 번역함과 목이 굳은 것을 안하니 오늘 내가 살아서 너희와 함께 있어도 너희여 요호와 걸어갈 거다 하물며 내가 죽은 후에 이리라 너희 집하 모든 장로와 관리들 내 앞에 모으라 내가 이 말씀을 그들에게 들려주고 그들에게 하늘과 땅의 증거로 삼으리라 내가 일거니와 내가 죽은 후에 너희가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기를 떠나서. 또나 여호와의 복종의 악을 향하여 너희 손으로 하는 일로 그에게 격려하게 함으로 너희가 후일에 재앙을 당하리라 하리라. 그리고 모세가 이스라엘 총회의 이 노래의 말씀을 끝까지 읽어드립니다. 32장, 하늘이라 길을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에 말을 들을지어다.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내 말은 이지처럼 맺히나니, 연나풀 위에 가는 비 같고, 최소위에 단비 같도다. 내가 요와 이름을 전파하리니, 너는 너희는 우리 하나님께 위험을 돌리지어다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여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못답하느냐 그는 내아버지시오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 의 연대를 생각하라 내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내게 설명할 것이오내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내게 말하리로다 지극히 높으신 자가 민족들에게 기업을 주실 때 인정을 나누실 때 이스라엘 의자손에 수줄대로. 백성들의 경계를 정하셨도다. 여호와의 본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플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은 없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땅에 높은 곳을 타고 다니게 하시며 밭의 수산을 먹게 하시며 만석에서 꿀을 굳은 만석에서 기름을 빨게 하시며 소의 엉긴 적과 양의 적과 어린 양의 기름과 바산에서나 순양과 염소와 지극히 아름다운 이를 먹이시며 또 포도즙에 붉은 술을 마시게 하셨도다 그런데 여수로니 기름짐에 발로 잡도다 내가 살찌고 비대하고 연택함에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실 만사가 없이냐고 도다 그들이 다른 신으로 그의 질투를 일으키며 가증한 것으로 그의 진노를 격발하였도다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하지 않냐고 귀신들에게 하시니 곧 그들이 알지 못하던 신들 근 내에 들어온 새로운 신들 너희의 조상들이 두려워하지 아니 했던 것들이로다 너는를 낳은 반석은 내가 생각, 상관하지 않냐 하고 너를 내 하나님을 내가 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보시고 미워하셨으니 그 자녀가 그를 견노하게한 까닭이로다. 그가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얼굴을 그들에게서 숨겨 그들이 정말의아함을 보리니 그들은 심히 패약한 세대요 진실이 없는 자녀이미로다. 그들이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내 질투를 일으키며 허무한 것으로 내 질로를 일으켰으니 나도 죄성이 아닌 자로 그들에게 시기가 나게하며 어리석은 민족으로 그들을 분노를 일으키리로다. 그러므로 내분노의 불이 일어나서 소울의 깊은 곳까지 불살이며 땅과 그 소산 삼키며 삼는들을 터도 불타게 하는노다 내가 재앙을 그들 위에 쌓으면 내 화살이 닿을 때까지 그들을 소리로다 그들이 줄임으로 쇠약하면 불길 가뜬 더위와 독한 질병에 탑 삼켜질 것이라. 내가 대심승에 이와 띠끌에 갱는 것에 두부 그들에게 보내리로다. 밖으로는 칼에 안방 안에서는 놀라에 멸망하리니. 젊은 남자도 처녀도 백발 노인과 함께 잡먹는 아이까지 그러하리로다. 내가 그들을 훑어서 사람들 사이에서 그들에 대한 기억이 끊어지게 하리라 하였으나 혹시 내가 원수를 자극하여 그들의 원수가 잘못 생각할까 걱정했으니 원수들이 말하기로 우리의 수단이 높으며 여호와가이 모든 것을 행함이 아닐까 할까 염려합이라 그들은 무력이 없는 민족이라 그들 중에 분별력이없도다 만일 그들이 지혜가 있어 이것을 깨달았으면 자기들의 정말을 분별하였으리라. 음, 그들의 반석이 그들을 팔지 않냐였고요. 하께서 그들을 내주지 아니하셨더라면 어찌 하나가 천을 쫓으며 둘을 만을 도망가게 하였으리요. 진실로 그들의 반석이 우리의 반석과 같지 아니하느니 우리의 원조들이 클수록 판단하도다 이는 그들의 포도나무는 소돔의 포도나무요 보물아의 밭의 수산이라 그들의 포도는 독이 든 포도이니 그 송이는 쓰며 그들의 포도주는 뱀의 독이요 독사의 맹독이라 이것이 내게 쌓여있고 내 곳간에 봉여있지 아니한가 그들이 실족할 그 때에 내가 보고 포복하리라 그들이 환난 날이 가까우니 그들에게 닥체그 일이 속히 오리로다 참으로 여와께서 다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고 그 정도를 불쌍히 하기시니 꼭 그들의 무력함과 갇힌 자나 노인자가 없음을 보시는 때이로다. 또한 그가 말씀하시기를 그들의 신들이 어디 있으며 그들이 피하던 분석이 어디 있느냐, 그들의 재물이 기름을 먹고 그들의 전제은 재물인 포도주를 마시는 자들이 있어. 일어나 너희를 돕게 하고 너희를 위해 피난자가 되게 하라. 이제는 나곧 내가 죽그인 줄을 알라. 나 외에는 신이 없도다. 나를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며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빼앗을 자가 없도다. 이는 내가 하늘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내가 영원히 살리라 였노라. 내가 내 번쩍이는 칼을 가며 내 손이 장인를 붙들고 내 제작들에게 복수하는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봉할 것이라. 내가 살이 피 뭐 취하게 하고 내칼리크 그 고기를 삼키게 하리니 고 피살자 포로된 자의 피요 대적의 우두머리의 머리로다 너희 민족들아 주의 백성과 즐거워하라 주께서 그 증들의 피를 갚으사 그 대적들에게 복수하시고 자기 땅과 자기 백성을 위하여 흑자하시리로다 모세와 누네한테 호세아가 와서 이 노래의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말하여 들리니라 모세가 이 모든 말씀을 이스라엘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증언한 모든 말에 너희의 마음에 두고 너희의 자녀에게 명령하여 이모 법에 오도 말씀을 직행하게 하라. 이는 너에게 했던 일이 아니라 너의 생명이니 이 일로 말미암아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 사의그 땅에서 너희 날이 장구하리라. 바로 그 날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주시 때, 너는 어리, 여리고 바은편 모압 땅에 있는 아바림 산에 올라가 누보산에 일어나 내가 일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라. 내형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어 그의 조상에게로 돌아간 것같이 너도 올라가는 산이 산에서 죽어 내 조상들로 돌아가리니 있는 너희가 주신 광야 가데스의 모리바 물가에서 이스라엘 자손 중네개 범죄하여 내거룩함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나타내지 아니 까닭이라 네가 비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을 맞은편에서 바라보긴하려니야 그리로 들어가지는 못하리라 하시니라. 삼십삼장 <laughs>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하며 일하니 그가 일렀대 여호와께서 신 신의 산에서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추시고, 일만성도 가운데 강림하셨고, 그 오른손에는 그들이 위에 번쩍이는 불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수중에 있으며, 그발 아래에 앉아 주의 말씀만 받는도다. 모세가 우리에게 율법을 명명하였으니 곧 야곱의 총회의 기업이로다. 여수론, 여수론의 왕이 있었으니 곧 백성의 수령이 모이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함께한때로다 루우벤은 죽지 아니하고 살기를 원하며 그 사람의 수가 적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유다에 대한 축복을 일환이 이르렀으되 여호와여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 백성에게로 인도하시, 인도하시오며 그손에 자기를 위하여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사 우 그가 그 대적을 처, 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레위에 대하여 이르, 이르렀대 주의 둠미가 우림 우 우림과 그 경건한 자에게 이도다 주께서 그를 맞사에서 시험하시고 무르바를 물 가까이 그 그와 다투셨도다. 그는 그 부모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하며 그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 자녀를 알지 아니한 것을 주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스미로다. 주 법도를 야곱에게 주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 앞에 분양과 온전한 번제를 주의 재단에 드리리로다. 여호와여그 재단을 풍족하게 하시고 그 손에 일을 받으소서 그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와 미워하는 자는 자의 허리를 꺾으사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옵소서 베냐민에게 대하여 이르렀대. 여호와의 사랑은 입, 입은 자는 그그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날에 미, 마치도록 보호시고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로다. 요셉에게 대하여 이르렀대, 원한 건데 그 땅의 여호와께 복을 받아 하늘의 보물인 이슬과 땅의 아래엔 저장한 물과 태양에 결실하게 하는 선물과 태음 자라게 하는 선물과 옛산의 좋은 선물과 영원한 작은 언덕과 선물과 땅의 선물과 거기 충만한 것과 다시 떨기나무와 가운데 계시던 이 은혜로 말미암아 보게 요셉의 머리에 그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 지르로다. 그는 첫 수송아지같이 위험이 있으니 그 뿔을 두송아지불 같도다. 이것으로 민족들을 받아 딱 끝까지 이르리니 곧에브라함이 자선은 만만요이 문, 문하세의 자선은 찬찬히 천천이, 천천히 이리로다. 수블론에 대하여 이르렀대. 수블론이여, 너는 밖에서 나감면 기뻐하라. 이사가리여, 너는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그들의 백성들을 불러 산에 일으켜 하고, 거기에 의로운 제사를 드릴 것이며, 바다의 풍부한 것을 모래에 감추어진 보배로 흡수하리로다. 갓에 대하여 이르렀대. 갓을 광대하게 하시는 이에야 를 불치여다 가시 암사자 같이 엎드리고 팔과 정수리를 찢는도다. 그가 잡기를 위하여 먼저 기업을 택하였으니 곧입법자를붓깃으로 준비한 준비된 것이로다. 그가 백성의 수령들과 함께 와서 여호와의 공의와 이스라엘에 세우신 법도를 행한도다. 단에게 대하여 이르렀대. 단은 바산에서 뛰어 들어오는 자의 새끼로다. 납달린 에 대하에 이르렀대 은혜가 풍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납달리니여 너는 서쪽과 남쪽을 차지할지로다 이이세에게 대하에 이르렀대 이세레는 아들 중에서 더 복을 받은 그 형제와 기쁨이 되며 그 발에 기름을 잠길지로다 내 문장 내 문빗장은 철과 놋이될 것이니 네가 사는 나를 따라서 능력이 있으리로다 여수로는여수로니여 하나님같이 이가 없도다. 그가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고 궁창에서 위험을 나타내시는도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네 처소가 되시니 그 영원한 팔이 네 아래에 있도다. 그가 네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 멸하라 하시도다. 이스라엘의 안전한 거 안전이 거하며 야곱의 생과 곡식과새 포도주 땅에 흘러 있나니 그 하늘이 이슬을 내리는 곳의 곳이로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얻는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여, 네 영광의 가리시로다. 내 대적에 내게 복종하리니 내게 그들을 높이신 곳에 받으시리니. 아저씨, 34장 모세가 여합 평지에서 두보산에 올라가 여류고 맞은편 비스가 커서 상곡되기이해요 여합해서 길라온 땅을 당까지까지 보내시고 그온낙탈리아와 아브라임과 문하세의 땅과 사이에까지 유다 땅온 유다 온 땅과 내경과 정강함의 성업여리고 골짜기 평지로 소아까지 보이시고 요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이 사카 야곱의 명사야 그의 우선하게 줄일 한 땅이라 내가 내 눈으로 보게 하였으니 건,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며 이에 예 호와의종모세가 여호와 말씀대로 모합 땅에서 죽어 백불로 맞은편 모합 땅에 있는 골짜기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 그의 음운, 그의 묻힌 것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죽을 때 나이 1 2 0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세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의 모험 병제에서 모세를 위하여 애곡하는 기간이 끝나도록 모세를 위하여 이0 삼십일을 애곡하니라. 모세가 눈에 아들 여호사에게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사의 말을 순종하였더라그 후에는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는 자요.여호와께서 그를 애국당에 보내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땅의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이엄을 행하게 하시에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였더라.아멘.